중삼 학생과 학부모님이 고등학교 선택을 고민하는 시기입니다. 화면은 고등학교 선택을 할 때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나씩 채워나가는 영상을 쭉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삼이 알아야 할 수능이라는 제목으로 이천이십팔 학년도 바뀌는 공통수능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공통수능의 시험 과목입니다. 국어, 수학, 영어는 일반 선택 과목에서 출제되고 사회와 과학은 고일 공통 과목에서 출제가 됩니다. 학교에 따라서는 국영수 일반 선택 과목 중 수능 출제 과목은 고이에서 학교 지정으로 모두 마무리하는 경우도 있으니 진학을 고려하는 고등학교의 교육과정 편제표를 확인해서 언제 수능 출제 과목의 내신 대비가 마무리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 수능 성적표입니다. 수능 성적표에는 학생들의 시험 성적, 즉 원점수는 공개되지 않습니다. 원점수 대신 과목별 평균과 표준 편차를 기준으로 상대적인 서열 점수인 표준 점수가 기재됩니다. 이 표준 점수는 어려운 시험을 다른 학생보다 상대적으로 잘 볼수록 높은 점수를 받게 되어 국어와 수학이 모두 원점수 백 점 만점을 받더라도 표준 점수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분위는 상대적인 위치를 확인할 때 사용하는 성적 지표로 백분위가 구십 점이면 나보다 성적이 낮은 학생이 전체의 구십 퍼센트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등급은 수시에서 쓰이는 지표로 현 입시와 같은 구 등급으로 산출됩니다. 수시에서 삼 합 칠, 이 합 오 등의 수능 최저 제한 조건이 나오는데 세 개 영역에서 등급합이 칠 이내, 두 개 영역에서 등급합이 오 이내일 때 선발 기준에 충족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정시에서 수능 성적만으로 백 퍼센트 선발하는 학교가 가장 많았지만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시에서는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서울대 이천이십팔 학년도 정시 일반전형 개편안입니다. 확정된 것은 아니나 현 고일 기준으로 가장 자세히 나온 대입 전형안입니다. 서울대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정시부터 단계별 전형으로 일 단계 수능만으로 이 배수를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는 수능 팔십에 교과평가 이십이 포함된 정시 전형을 실시했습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는 일 단계 수능 등급만으로 삼 배수를 선발하며 이 단계에서는 백분위 환산 점수 육십 점, 교과 역량평가 사십 점으로 학생을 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때 교과 역량평가는 삼 학년 이 학기까지의 성적입니다.
수능 성적의 활용도 국어, 수학은 표준점수, 탐구는 변환 표준점수를 사용했으나 이천이십팔 학년도에서는 등급과 백분위를 사용해서 공통수능을 사실상의 자격시험화하고 교과 역량평가가 최종 선발의 변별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서울대의 전형 변화는 수능 선발 인원을 삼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는 동국대, 서울대, 한양대가 고교 교육의 내실화를 지원하는 명목으로 현재의 수능 사십 퍼센트 선발 요건이 개선되었습니다. 대학에서 학생을 선발할 때 가장 신경 쓰이는 것이 이탈률이고 대부분 수능 백 퍼센트인 정시 선발 학생이 가장 높은 이탈률을 보인다고 판단하는 바 서울대처럼 정시의 교과평가를 전형 평가 요소로 추가하는 대학이 점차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이천이십칠 학년도에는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한양대, 성균관대 사범대학에 이어서 중앙대와 동국대도 교과평가가 추가됩니다. 대입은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시에서 한순간에 전형 변화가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시 변화에 따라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 서서히 학생 선발 요건을 변화시킴으로써 사인을 보이고 있다라고 판단해야 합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 수능 체제의 특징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모든 응시자가 선택 없이 동일한 과목에 응시하며 사회, 과학탐구는 반드시 두 개를 모두 응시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상대평가 과목은 국어, 수학, 탐구이고 절대평가는 영어, 한국사, 제이 외국어입니다. 기존과 같이 수학은 단답형 아홉 문항, 영어는 듣기평가 열일곱 문항이 출제됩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 수능에 대한 예시문항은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이미 공개가 되었습니다. 안내 자료집에는 예시문항과 그에 대한 정보, 그 문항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도 설명하고 있으니 반드시 자료집을 다운받아서 확인해 보세요. 국어는 화법과 언어, 독서와 작문, 문학이 출제되며 이 중 독서 과목에 대한 부담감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접하지 못한 유형이 출제되어 변별력을 확보할 것으로 보이나 지문의 길이 등은 현행 수능과 비슷합니다. 수학은 대수, 미적분 원, 확률과 통계가 출제되며 고일 과정인 공통수학 원, 투가 간접적으로 연계되어 대수, 미적분으로의 개념의 확장이 문항 속에 충분히 녹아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특이점으로는 수능에 그동안 출제가 안 되었던 빈칸 채우기 문항이 예시문항 이십칠 번에 포함이 되어 이 유형의 출제가 복귀될 수 있습니다. 통합사회는 문항수가 증가했습니다. 통합이라는 과목명에서 보듯 고이부터 배우는 사회 일반 선택 과목이 연결되어 출제됩니다. 또한 윤리, 지리, 일반사회, 역사 등으로 단일 영역에서 출제된 문항과 영역별, 단원별 융합이 되는 통합형 문제도 출제가 됩니다. 통합사회 예시문항 삼 번입니다. 세계지리 문제이나 지문과 보기에 사회문화 내용이 포함되었습니다. 예시문항 십 번 역시 세계사 문제이지만 정치와 법 과목에 나오는 내용이 보기에 포함되었습니다. 십삼 번 문항은 지문에 사회문화, 윤리, 한국지리가 한꺼번에 나오며 이십삼 번 문항도 동아시아사 문제에 세계지리가 포함되었습니다. 각 과목별로 출제되었던 문제들이 통합사회라는 과목 안에서 출제되기 때문에 설명해드린 예시 문항과 같이 한 문제 안에 여러 과목의 내용이 지문과 보기에 포함되어 출제가 되는 문제는 학생들이 풀이할 때 다소 까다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통합사회와 마찬가지로 문항수가 스물다섯 문항으로 증가했고 예시 문항을 분석한 결과 과목별로 구분된 문항과 통합과학 단원 내의 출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과학 과목 특성인 사례, 실험, 탐구 등을 통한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하며 기본 개념과 이론에 충실한 학습을 요구합니다. 통합과학 예시문항 사 번입니다. 사회와 마찬가지로 한 문제에 지문과 보기에 화학, 지구과학, 물리학이 모두 포함되었으며 십일 번 문항도 기본적인 화학 문제에 지구과학 지식을 요하고 있습니다. 제시된 자료를 해석하는 문제도 학생들이 까다롭게 생각하는 유형인데 예시문항 육 번, 예시문항 구 번도 이 유형에 포함됩니다. 수능 탐구 영역은 문항수와 시간이 늘고 배점도 삼 단계로 변화되었습니다. 문항과 배점의 변화는 변별력과 영향력 증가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 수능 문항의 특징을 예시 문항으로 분석 정리했습니다. 국어는 공부 방식에 큰 변화는 없으나 독서 과목에 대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수학은 수학 교과를 많이 공부하는 자연계열의 학생의 경우 미적분 투나 기하 같은 심화 과목의 내신 공부와 수능 과목의 공부를 병행해야 하는데 이때 시간 배분이 필요합니다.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은 모두 내신 대비가 수능 대비라는 생각으로 준비하되 과목의 특성에 맞게 개별 과목과의 융합 문제도 염두에 두고 대비해야 합니다.
이렇게 바뀌는 수능에 대해 학생이나 학부모님과 상담할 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도대체 어디까지 미리 준비해야 할까요? 입니다. 학생들마다 목표나 진도가 다르고 또한 과목별 재능과 속도에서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조언을 해드리기는 힘든 질문입니다. 다만 이천이십팔 학년도에는 균형 잡힌 과목별 학업 성취와 학업량으로 답합니다. 잘하는 과목을 더 잘할 때 유리했던 입시에서 과목별로 성취도를 비슷하게 유지하는 학생이 좀 더 유리한 입시로 변화되고 있기 때문에 당장 선행을 빠르게 나아가기 위해서 불안해하시는 것보다는 학생의 학업 역량과 학습 태도를 먼저 확인하고 다져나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중학생인 학생에게 고등학교에서 해야 할 공부를 미리 준비하는 것보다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제대로 표현하고 질문을 할 수 있는 학습 태도와 요즘 점점 더 심각해지는 문해력 부족을 보완해 주어야 합니다. 현 중삼은 현 고일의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 전형 변화와 함께하는 학년입니다. 내년 사월에 나오는 학교별 입시 요강에 주목하면서 현재는 우리 아이의 위치를 제대로 파악해서 고등학교를 선택해야 합니다. 고등학교 선택의 기준으로 전국에서의 위치를 파악하려면 고일 삼월 모의고사를 활용하고 내신의 경쟁력을 확인하려면 진학을 희망하는 학교의 내신 시험지를 활용해서 학교 내의 경쟁력 여부를 가늠해야 합니다. 점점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시기가 가까울수록 수많은 정보가 쏟아집니다. 수많은 정보에서 하나씩 알아가는 것도 좋지만 자칫 불안함을 부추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아이의 학업 역량을 제대로 판단하는 것이 가장 좋은 고등학교 선택 기준이 될 것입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